네네.
이렇게 잘 먹으면 어떤 음식이 제일 최애일까?
고민할 거 없어요. 하하. 엄마가 좋냐, 아빠가 좋냐.
자, 그러면 엠브로님과 함께하는 음식 이상형 월드컵을 할 겁니다, 여러분. 엠브로님 너무 잘 드시잖아요.
저요.
랍스타 저렴한 갑니다. 여기 있는 뿌링클, 그리고 황금올리브, 엽떡 and 신전.
예전엔 신전이었지만 지금은 엽떡. 왜냐면 중국 당면이랑 더 잘 어울려. 조금 자극성 있는 그 맛이 조금 더 중독성 있어요, 저한테.
그러면 자메이카 통다리 여기 먹었던 거 and 통삼겹.
네. 하하.
고민되시면 자메이카 통다리를 한번 드셔보세요.
자메이카. <laughs> 통삼겹도 맛있는데 얘는 많이 먹어도 좀 약간 물림 그런 걸 좀 약간 제압해줄 수 있는 그런 매콤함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.
불닭볶음면, 짜파게티.
불닭. 아! 농심 CF 들어왔으니까 농심! <laughs> 짜파게티. 불닭 이유가 음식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.
오케이.
왜냐면 삼겹살이나 대창이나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이랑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.
뿌링클과 엽떡.
이미 선택했어요. 밀가루와 닭고기를 이길 수 없죠. <laughs>
자메이카 통다리랑 불닭볶음면.
잘못 얘기한 것 같아요.
네.
밀가루가 가끔 이길 수는 있네요. <laughs> 불닭볶음면.
아.
그 음식에 대한 조합이 되게 중요해요. 불닭 자체가 조합이 되게 좋아요.
결승전 갑니다, 여러분. 뿌링클 불닭볶음면.
엄마가 좋냐, 아빠가 좋냐. 뿌링클이 더 좋아요. 뭔가 저만 좀 좋아하는 10대, 20대, 30대의 음식이라 생각했거든요. 근데 저희 어머니가 드셔보시고 저희 어머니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
뿌링클. 게임으로 치자면 매불 스토리는 양념이 너무 많아.
네.
근데 먹을 땐 진짜 졸라 맛있는데 먹고 나면은 물 먹고 싶고.